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해주신 아내가 비상금을 숨겼다 2탄 해보겠습니다. 자, 1탄에 이어서 2탄은 어떻게 바뀌었을지 한번. 자, 스타트! 자, 갑니다, 갑니다. 자, 1단계부터 네, 차근차근 또 가봅시다. 게임 설명이 있는데 이거 안 봐도 돼요. 허팝은 이거 1탄 했었기 때문에 나 안 보고 싶어! 야, 안 보고 싶은데 넘어가는 방법이 없어. 그래, 그래, 알아, 알아. 그래, 그래, 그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해서 하는 거 알아. 안다고! 넘어가자! 넘어가자! 아, 이게 안 넘어가네. 그러면 이거 이제 게임 설명하는 동안 허팝이 잠시 물 좀 먹겠습니다. 자, 됐어. 게임 시작합니다. 뭐지? 여기 통조림이 있지? 저 뭐지? 문을 엽니다. 뭐야? 생지 있는데? 뭐야? 끝이야? 잠시만, 왜, 뭐지? 문 열면 생지를 뭐 어떻게 해야 되나? 통조림? 고양이 있나? 강아지? 안 되는데. 아, 이거 통조림 여는 거구나. 아, 이게 고양이가 이제 생쥐들 쫓아내나봐요. 잡아먹나? 아, 생쥐가 도망가네. 뭐, 끝이야? 아, 돈을 얻었습니다.
Yes.
예! 자, 다음. 자, 2단계입니다. 오, 자, 또 단계, 뭐야, 이거? 신기하네. 오, 이제 좀 새로워졌어요. 이거 원작 있잖아요. 그 뭐냐, 그, 일본에서 만든 거, 그, 오락기 그거 숨기는 거 있잖아요. 막, 그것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단계가 다 막 갑자기 이상한 게임 같이 막 보너스 게임 같이 바뀌고 했었는데, 그것도 그렇네. 자, 3단계. 자, 금방 넘어왔어. 뭐야, 이거. 이걸로 이렇게 압정을 일단 제거를 하는 건 안 되네. 아, 이거 하면은 발에 압정 찔리는 거 아니에요? 아, 생각도 하기 싫어. 안 돼! 아, 이럴 수가. 자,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다시 3단계. 자, 여기 청소기 있으면 청소기로 이렇게 빨아들이는 건가? 맞네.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 그만. 돈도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끝이 아니야. 아! 이렇게 해서 압정 사이에서 이제 돈을 빼내는 거네요. 오, 자, 다음. 자, 벌써 4단계. 엄청 빨리 왔어. 자, 뭐야, 뭐야, 뭐야. 1, 1, 1. 뭐야. 몰라, 그냥 찍었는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자, 거꾸로 가보면 알잖아요. 이거 정답 2네. 2, 2. 맞죠? 2.
자, 다시 해볼게요. 자, 눈을 빨리 돌려야 됩니다. 자, 거꾸로. 자, 3, 3. 자, 이번에 맞아, 맞아, 맞아. 자, 허팝에, 이렇게 이제 뒤로 돌아가면서 이제 보는 이 눈치. 그렇지! 맞췄습니다.
Yes.
자, 다음. 5단계입니다. 자, 5단계 왔습니다. 허팝이 뭐야? 그냥 돈 가져가면 안 되나? 아, 이게 발이 아니고 손이, 헐. 자, 다시, 다시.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자, 나무가 있는데? 뭐 나왔다. 사과 또 나오나? 오. 아, 이제 안 나온대. 두 개가 나오네. 자, 여기서 뭘까? 자, 나뭇가지로 이거 이렇게 사이에 걸쳐 놓으면. 그렇지! 이 사과 뭐지? 근데 이 사과 먹으면, 맞죠? 그 백설공주 같이 악마의 사과가 아닐까 싶었는데, 맞네. 자, 그러면 다음 넘어갑시다. 6단계. 점점 빠르다, 빠르다. 뭐야, 이거. 뭐 안 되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오, 돈이다! 아, 이게 딱 가면 이 돈이 나오는구나. 이게 핸드폰으로 하면 화면이 작아서 잘하는데, 지금 <laughs> 이 태블릿으로 하다 보니까. 아, 다시, 다시. 뭐 정확하게 터치, 딱 나오자마자 터치해야 돼, 이거. 됐어.
Yes.
그냥 돈을 클릭하면 끝이네. 자, 7단계. 자, 뭐야, 이거. 삽이 있는데? 삽으로 뭐 하는 거지? 어? 땅 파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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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돌! 오. 아, 이게 구멍을 파놨네. 이렇게 숨으려고. 그쵸? 자, 넘어갑시다. 이게 은근히 또 재밌네요. 자, 8단계 왔습니다. 자, 이번에 이거, 뭐야. 나무를 또 흔들어야 되나? 이렇게 나무까지 한 게 얻었고, 피리 같은 거 맞네. 역시. 이 감이 있어요, 감이. 아, 뭐야. 아, 이게 아이템 하나밖에 못한대. 아, 이러면 그냥, 아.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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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자, 다시 합니다. 자, 여기서, 네, 나무를 흔들어서 처음에 나온 나무까지 주우면 안 돼요. 왜냐면 아이템 하나밖에 얻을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피리를 딱 잡고, 피리를, 뭐야? 뭐야, 이거? 뭐지? 시작? 아! 여러분들 이거 검은색을 딱 이렇게 눌러줘야 되네. 약간 오락실 게임 같이. 뜨뜨뜨뜨뜨뜨.
아, 허팝 연주 잘한다. 성공! 자, 돈을 얻었습니다. 오. 자, 9단계. 뭐야? 뭐 어떻게 한 거지, 이거? 헐! 헐! <laughs> 맙소사. 메뉴 가니까 다음 클릭하기가 있었네. 뭐야. 아까처럼 그건데 얼굴이 작아졌어. 그게 더 쉬운데, 이거는? 자, 근데 점점 길이 좁아지네. 맞죠? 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머리가 갑니다. 자, 간다, 간다, 간다. 근데 오른쪽으로 가면 또 뭐지? 궁금한데 갔다가 안 가지네. 뭐야, 그냥 벽을 부딪히니까 죽어버려요. 헐. 자, 다시, 다시. 자, 10단계 다시 해보겠습니다. 뭐지, 근데? 근데 저 10단계 저게 돈이 빨간색으로 왜 저렇게 돼 있지? 자, 다시 갑니다. 자, 점점 길은 좁아지고 있고, 허팝 머리는 점점, 점점 가까운 이 돈을 향해서 가고 있어. 와, 이 터치 엄청 잘해야 되는데, 예민하네. 됐어, 됐어. 그렇지! 뭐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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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근데 저게 아닌데? 이 또 막 메뉴 이런데 돈, 헐. 있네. 아, 이 메뉴를 잘 봐야겠어요. 자, 11단계 왔어요. 뭐야, 이거 탭, 이거 또 신기하게 하는 것 같아. 오, 이거 탭을 해야지. 이렇게 공중에 떠있네. 띠용띠용. 와! 아, 허팝 왜 이렇게 못하지? 다시 해볼게요. 자, 스타트. 자, 간다, 간다. 자, 가자, 가자. 자, 좋아, 좋아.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그렇지. 오, 오, 떨린다, 떨린다, 떨린다. 자, 다음. 자, 뭐야, 이거. 해리포터 아니야? 왜 옷이 있지? 이거 해리포터인데? 뭐야? 투명망토, 맞죠? 뭐, 해리포터, 가버렸어. 뭐지? 왜 지팡이 해주지? 지팡이로, 간다, 삐야! 뭐야, 벌, 벌, 벌. 아닌데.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벌 엄청 많이 쏘였다. 안 돼, 안 돼. 티가 안 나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것까지 맞아, 이것까지 맞아. 이렇게 해서. 네, 해리포터가 이제 가고 나서, 아, 이걸, 뭐야. 오! 오, 됐어, 됐어! 지팡이를 얻어서 망토를 이제 이렇게, 네. 변신시켜야 되네. 오, 예! 13단계 왔습니다. 어떻게, 물통이 있는데? 물통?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도끼? 어떻게, 잠시만, 여기 왼쪽에 밑차에 초록색깔 점 같은 거 있는데 뭐지?
아, 나무. 잠시만, 이러면 이제 도끼 얻어서, 그렇지. 해리포터 악마의 열매, 아, 해리포터가 아니고 원피스 악마의 열매. 자, 도끼 두 번 이렇게 해야 되나 보다. 그렇지. 자, 뭘까, 뭘까? 가자. 오, 고무고무! 그렇지. 오.
Yes.
오, 뭐야. 14단계 왔는데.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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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네. 뭐야. 이거 정답은, 자, 지금 거꾸로 올라가 보면은 2번이 정답이에요. 2번. Game over. 자, 다시, 다시. 자, 14단계. 자, 시작. 자, 아니네. 이제 1번이에요. 1번이 정답이네. 1번이 정답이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뭐야. 이게 중간에 이게 바뀌는 것 같은데, 끝부분이 살짝씩. 분명히 1번 맞았거든요? 이상하다. 또 막 메뉴 이런 데가 뭐 있는 거 아니에요? 잠시만요. 자, 14단계 떴다. 어이, 망치? 뭐, 헐. 헐. 뭐야, 이거 그냥 일직선이잖아. 2번이 정답이잖아. 아, 역시. 그냥 이거 맞죠? 했을 리가 없지. 아, 그럼, 네, 이제 다음 단계 넘어가 봅시다. 자, 15단계. 자, 15단계. 자, 이번에도 뱀이 있는데, 뭐야, 또, 아, 필 두 개 나왔네? 오, 노란색 필이 불어야죠. 밥은 맞죠? 뭐야, 뭐야, 한다, 한다, 한다. 시작! 뭐야, 똑같은데? 오, 점점 속도 빨라! 오, 그러나 허팝은 다 맞추고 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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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틀렸어. 아. 다시, 다시. 오, 통과! Yes!
Yes.
와. 자, 몇 단계지? 16단계. 네, 왔습니다. 뭐야, 모나리자, 뭐, 도끼? 빼는 거 아니야? 뭐지? 뭘까? 아, 여러분들 잠시만요. 이게, 그렇지! 뭐야, 오, 뭐야. 아, 이게 막 또 이 위에 이게 삐삐 있는 이유가 있네. 와, 이 돌멩이 진짜 크다. 근데 색깔은 약간 똥 색깔 아니에요. 맞죠? <laughs> 자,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 자, 망치로 이거 빼고, 그리고 이거 여기 걸고, 망치로도 다시 이거 부수는 거예요. 아, 그렇지. 됐어, 됐어. 자, 돌멩이 온다. 피해라. 그렇지. 됐어. 오케이. 통과. 야, 벌써 16단계 깼습니다. 자, 다음.
자, 17단계 이번에 또 뭐지? 이번에 뛰는 건데? 좀 작아진 것 같은데? 뭐야? 오, 이상하다. 이상한데, 이거? 이거 이상한데? 좀 작아진 것 같은데, 이게? 아, 이게, 어려운데? 자, 다시 시작해 봅시다. 17단계. 잠시만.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오, 잠시만. 여러분들, 이 위에 살짝 비어있지 않아요? 맞죠? 여러분들 보면은, 여기 초록색 위에 약간 배경화면 살색이랑 똑같은 게 있네. 다시 올라가. 아, 이건 그냥 가는 거. 아, 그냥 가는 거였어. 아, 이럴 수가. 자, 근데 이 페이크, 이 병만 요소를 알았어. 자, 이제 허팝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가자. 도도도도도. 자, 하늘 높이 허팝 얼굴이 승천했습니다. 자, 좀만 기다려, 기다려. 됐어, 됐어. 이거까지만 넘어가고, 떨어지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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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18단계 왔습니다. 자, 뭐야. 뭐지? 이 바리깡 아니에요? 맞죠? 머리 미는 거? 머리 밀어볼까? 약간 이거 아저씨 영화에 나오는 원빈인데, 원빈? 뭐야, 대머리 됐어. 잠시만, 이거, 그 물에 넣어볼까요? 안 들어가는데? 아, 들어가네? 뭐야. 빨간 머리 좋아. 초사이언 한번 변신해보자. 오, 초사이언, 초사이언. 어떻게 하는 거지? 오! 뭐야, 다 부숴버리는데? 자, 다시, 다시. 빨간 머리 아닌가? 파란 머리 할까? 자, 다시. 자, 일단 여기까지는 맞겠죠. 맞으니까 이렇게 게임이 진행이 됐던 거니, 맞지? 자, 이거 얻어서 머리를 넣고, 그러면 이제 가발 산 신령이 나오겠지? 나와주세요. 그러면 이번에 이거. 자, 이거 할까? 이거 하니까 약간 소닉 아세요, 여러분들? 소닉? 그거 같은, 아, 맞네! 클리어! 자, 20단계 왔습니다. 뭐야? 또 물 얻어서. 뭐야? 그냥 바닥에, 아, 이게 금도끼, 은도끼 아니에요? 맞는 것 같은데? 잠시만. 허팝 좋아하는 노랑 색깔. 뭐지? 아, 이 그거다. 소닉에 보면은, 소닉이랑 같이 다니는 친구 있거든요. 그게 이 노랑 색깔 꼬리를 가지고 있어. 걔네. 자, 다시 간다. 자, 이 물을 얻어서 물을 뿌리고 웅덩이를 만들어서 여기에 도끼를 집어넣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꼬리를 얻어서 노란색 꼬리. 자, 가자.
됐어.
Yes.
여러 번 따다다다 빠르게 클릭하면 되네. 자, 다음. 21단계. 엄청 빠르대. 벌써 21단계야. 1249? 뭐지? 뭐야? 뭐지? 오! 잠시만. 1, 2, 4. 벌써 이대로 끝인가? 아닌데? 아! 47 빼야 되는 거야. 1102. 맞나? 오! 약간 방탈출 이런 것도 섞여있네. 자, 다음. 자, 22단계. 이제 거의 끝나가요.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졌어. 뭐지? 일본 게임 보면은 오른쪽에 이 캐릭터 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도박하고 약간 뭔가 이런 게임 같은 거 하는 그런 만화인데, 거기 나오는 딱 그 얼굴 캐릭터들이야. 잠시만, 이게 수상한데 뭔가 메뉴? 없는데? 이 가운데 이 사람 뭐지? 클릭하면 뭐 안 되나? 다 클릭, 오, 뭐야? 아, 상대방이 안경을 제가 뺏었어요. 오! 상대방 무슨 카드인지 보여. 오, 와, 상대방 이 안경에, 맞죠? 나쁜 행동을 해놨네. 나쁜 짓 해놨었어. 자, 이겼어, 이겼어. 자, 돈 없고. 오, 예. 뭐야, 이제 23단계인데 아내가 나왔어요. 뭐야, 스파이더맨이야, 나? 고무고무, 아니다. 거미줄, 됐어. 클리어. 뭐야, 너무 쉬운데? 자, 다음. 자, 24단계예요. 이번엔 그냥 돈 하면 안 돼. 뭐야. 이 원피스 나오는 <laughs> 크리링이 순간이동으로 클리어.
Yes.
이제 진짜 끝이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자, 눌러봅시다. 자, 25단계. 뭐야. 그냥 <laughs> 돈을 주면 되는 건가? 아주, 맞죠? 근데 이 왼쪽에 커튼 뒤에 숨은 사람 이거 클릭이 안 되는데, 얘가 아까 그 클링, 그 손오공, 그 뭐냐, 그 드래곤볼 나오는 캐릭터 순간이동했던 애인 것 같은데, 저 어쨌든 돈 다 얻었어. 뭐야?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커튼은 클릭이 안 되는데? 뭐야? 메뉴? 아, 지금 화면이 안 눌러져요. 슬픈 음악이 나오고 있고. 뭐야? 아내가 화났다. 응? 뭐야, 끝이야? 헐, 여러분들, 이게 끝이에요. 맙소사. 어쨌든 오늘은 허팝이 비상금을 숨겼다 2탄을 해보았는데요. 처음에는 재밌었어요. 근데 결말이 좀 아쉽다는 거. 근데도 맞죠? 좀 재밌었어요. 이런 류의 게임들이 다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허팝의 게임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댓글로. 아시겠죠? 안녕!